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매년 지켜야 할 세 가지의 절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무교병 절기와 또 맥추절 그리고 수장절 세 가지의 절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남자들은 이 세 번의 절기를 위하여서 매번 하나님 앞에 일 년에 세 번씩 나와야 한다 말하고 있지요. 이 세 절기를 가만히 보면 전부 다 감사와 관련된 절기들입니다. 무교병은 출애굽하기 전에 칠 일 동안 누룩이 없는 무교 떡을 먹었던, 누룩 없는 떡을 먹었던 그때를 기억하는 것이죠. 애굽의 종살이 하던 우리를 자유의 몸으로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감사의 절기입니다. 또 맥추절은 어, 또 수장절은 어떠하냐? 이 두 개의 절기는 이스라엘의 두 번의 추수 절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아, 일 년을 볼 때에 전반기에 추수가 있고 후반기에 추수, 크게 보면 추수를 두 번 합니다. 전반기에는 아, 우리 태양력으로 보면 봄쯤에 이제 밀이나 아, 보리, 곡식들을 추수합니다. 이때 첫 추수를 하고 오십 일째가 되는 날 맥추절을 지키고, 두 번째는 여름이 지나서 가을쯤 되면 과실을 추수합니다. 올리브, 또 포도, 무화과 등등의 과실을 추수할 때 이것이 끝나면 아, 이제 수장절을 지킵니다. 그래서 칠 일 동안 텐트를 치고 그 안에 아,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를 드리지요. 이 세 절기가 다 이렇게 아, 주신 것에 대한 감사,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 또 주셨던 것에 대한 감사, 감사에 대한 절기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광야에 있는 백성들에게 너희는 감사하라, 너희는 감사의 절기를 지켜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아니 하나님 우리는 지금 광야에 있는데 무슨 감사합니까? 이런 말이 나올 법도 하죠. 그러나 이 세 가지가 사실은 다 말이 되는 절기, 말이 되는 감사입니다. 무교병은, 무교병 절기는 그 말 그대로 조금 전에 우리를 인도하신 출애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니까 비록 지금 나는 광야에 있지만 과거에 주셨던 은혜가 너무 커서 감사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은 내가 더 이상 노예가 아니니까 자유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죠. 그 뒤에 있는 맥추절과 수장절, 이 두 가지는 농사에 대한 이야기인데 광야에 사는 사람 아직 농사를 못 짓습니다. 하나님 우리 농사도 안 짓는데 무슨 추수한 다음에 감사하라고 그 절기를 미리 말씀하세요. 우리한테는 뭐 이해가 안 가죠 싶겠지만 어떤 면에서는 이 절기를 미리 말씀하시는 것은 어, 오히려 감사한 일이에요. 왜 감사한 일이냐? 이건 하나님의 약속과도 같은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은 광야에 있지만 내가 분명컨대 분명히 이야기하건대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나는 너희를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줘서 거기서 기름진 땅에서 농사짓게 할, 할 것이고 거기에서 너는 추수를 하게 되고야 말 것이다. 이건 기정사실이다. 그리고 그때가 오면 나한테 이렇게 감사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광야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말하자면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고야 말겠다는 하나님의 의지의 표현이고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의 모든 절기가 다 말이 되는 감사절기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하는데요. 말씀에서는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너희의 결정사항이고 선택사항이다라고 말하지 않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 뜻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감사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거다. 하나님 원하신다. 감사에는 실제로 능력이 있고 힘이 있는 것을 우리는 많이 느낍니다. 마음이 복잡하다가도 하나님 앞에 아유 모르겠어요. 내가 이 문제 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 난 하나님 인도하실 것을 믿고 난 감사해요. 선포하면 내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고 힘이 생기는 것을 우리는 느낍니다. 내 뇌과학자들이 이것을 증명했다 그래요. 어떤 사람들이 감사를 많이 하면 뇌의 어떤 부분이 활성화된대요. 그 사람들 말에 의하면 뇌 좌측에 전전두피질이 활성화된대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완화해주고 우리에게 행복감을 준다는 것이죠. 뇌과학자들의 말이에요. 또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것은 마치 우리 몸에 재설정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아 그랬어요. 리셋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아. 컴퓨터에 보면 리셋 버튼, 이런 어떤 기계들 보면 리셋 버튼을 누르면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든 간에 전부 다 다 블랙아웃 돼요. 다 없어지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잖아요. 그 기계가. 내 마음 상태가 지금 복잡하고 뭐하고 할지라도 내가 이거 다 하나님 손에 올려드리고 나는 감사하겠습니다 하고 감사를 선포하는 것은 내 이 속마음의 재설정, 리셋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아요. 리셋 버튼을 딱 눌러서 모든 이 걱정과 근심 다 없어지고 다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아름다운 관계와 믿음의 관계로 다시 시작한다는 것이죠. 이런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이제 뇌과학자들, 심리학자들의 이야기인데 이것은 지식이죠. 아, 이렇구나라고 아는 것은 우리 머리예요, 머리. 그런데 감사는 이것을 알아도 실제로 감사가 나오기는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감사는 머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서 나오지요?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이죠.
아, 과학자들이 말하기를 감사는 효과가 좋대. 그래서 감사해야지. 이렇게 내가 머리로 알아도 이게 잘 안 나올 수가, 혹은 나오다 억지로 나오죠. 그런데 진정한 감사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내 마음에 임해야 진짜 감사가 나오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은혜가 내 마음에 임하고 은혜가 내 마음을 적시면 그때야 비로소 감사가 진정으로 나오고 그 진정한 감사가 내게 효과를 주는 거예요. 억지로 하는 감사가 되는 것이 아니고, 이런 의미에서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와 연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은혜에서 감사가 나오는 것이죠. 우리는 감사에 대해서 세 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봅니다. 첫 번째 유형의 사람은 감사한 일이 있는데도 감사 안 해요. 감사한 일이 생겨도 어, 내가 한 거라는 거지요. 내 덕에 됐어. 하나님께 감사하질 않아요. 다른 사람한테 감사하거나 하지요. 예수님이 어느 마을에 들어가셨을 때 나병 환자 열 명이 멀찍이 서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좀 고쳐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 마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예수님 그 모습을 보시고 너희의 몸을 가서 제사장에게 보이라고 그랬어요. 나병 환자는 마을 밖에 살다가 다 고쳐지면 마을 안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절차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제사장에 제일 먼저 가서 내가 다 나았다는 것을 증명을 받아야 돼요. 제사장이 인정하면 그때부터 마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제사장을 만나러 가는 중에 길을 가던 중에 내 몸이 다 나았다는 것을 열 명이 다 깨달았습니다. 그럼 이제 뭐 해야 될까요? 예수님이 고쳐주셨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감사해야겠지요. 그 마을 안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제사장에게 가는 길도 가깝고 예수님께 다시 돌아가는 길도 가깝습니다. 멀지 않아요. 얼른 돌아가서 왔던 길로 돌아가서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얘기하면 될 텐데 열 명 중에 한 명만 찾아와서 감사도 고백했다는 것이에요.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안타까워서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없으면, 감사할 자세와 마음이 안 돼 있으면 이 짧은 길을 돌아가서 감사드릴 생각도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참 그렇습니다. 아무리 은혜를 많이 입어도 금방 잊어버립니다. 좋은 일이 많으면 감사가 저절로 나올 것 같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일이 많아도 감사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감사하려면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무신경하게 지나가면 다 잊고 살아요. 그러나 우리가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지를 조금만 생각해보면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런 찬송가가 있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후렴을 우리가 다 알지요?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이렇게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불편과 원망이 생길 때에 하나님이 주신 복을 돌이켜서 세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가 더욱 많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나는 내가 뭐 감사하겠어요? 지금 상황이 이런데 뭐 감사합니까? 싶어도 좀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은혜 앞에 나아가서 뒤돌아보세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정말 많습니다. 그 복을 세어봄으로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감사한 일이 있을 때만 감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특별한 일, 엄청난 일이 있을 때만 감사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뭐 되게 특별한 일이 있어야 감사한다고 말하잖아요. 예를 들면 뭐 우리 연봉이 오르고 승진을 하고 우리가 장학금을 타고 좋은 곳에 취업이 되고 사업이 아주 번창을 하고 뭐 아주 이런 좋은 이야기들, 혹은 심각한 질병이 낫거나 이런 일을 겪어야 우리는 그때서야 감사를 하는 사람이 있지만, 여러분 조금만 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일상도 감사가 아닙니까? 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여도 감사하지만 그것보다 더 감사한 내용은 뭐냐? 매일매일 살아가는 우리 일상 자체가 그저 감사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일상들, 하루 종일 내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올려드리고 사는 것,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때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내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는 것, 내 마음이 낙담되어도 우리 주님 믿고 내가 기도하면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 하루도 이 시간도 내가 힘을 얻고 사는 것, 이 하루 온전히 하나님 앞에 다 올려드리면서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사는 그 삶, 이것이 매일매일 이어지는 그 일상의 삶들, 이 일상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것이 사실은 우리에게 제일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가 당연하듯이 누리고 사는 이 일상이 누군가에게는 쟁취해서 얻어내야 하는 인생의 목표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숨쉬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겠지만은 누군가는 미세먼지, 황사, 매연 때문에 산소를 돈 주고 사서 마시는 사람도 있습니다. 병원에 누워 있어 보십시오. 걸어다니는 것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금식을 하게 되면 밥 한 숟가락 먹는 것도 감사해집니다. 우리가 편히 보는 것과 쉽게 듣는 것들, 우리 이 일상들 알고 보면 하나하나가 전부 다 감사한 일들입니다.
헬렌 켈러는 여러 가지 장애를 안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헬렌 켈러는 당연히 앞을 못 보죠. 듣지도 못하고요. 말하는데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분이 삼 일 동안만 볼 수 있다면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유일한 소망 하나가 있다고 하면 죽기 전에 꼭 삼 일 동안만이라도 눈을 뜨고 보는 것이다. 만약 내가 볼 수 있다면 눈을 뜨는 그 첫 순간 나를 이만큼 가르쳐주고 교육시켜준 설리반 선생님을 찾아가겠다. 지금까지 그의 특징과 얼굴을, 그 모습을 내 손끝으로 만져서 알던 그의 인자한 얼굴, 그리고 아리따운 몸매 등을 몇 시간이고 물끄러미 보면서 그의 모습을 나의 마음속 깊이 간직해두겠다. 다음엔 친구들을 찾아가고 그 다음엔 들로 산으로 산보를 가겠다. 바람에 나풀거리는 아름다운 나뭇잎사귀들, 들에 피어있는 예쁜 꽃들과 풀들, 그리고 저녁이 되면 석양에 빛나는 아름다운 노을을 보고 싶다. 이랬습니다. 다음 날은 이른 새벽에 먼동이 트는 웅장한 장면, 아침에는 메트로폴리탄에 있는 박물관, 오후에는 미술관, 저녁에는 보석 같은 밤하늘의 별들을 보면서 하루를 지내고, 마지막 날에는 일찍 일어나 큰 길가에 나가 출근하는 사람들의 표정을 보고 싶다. 아침에는 오페라 하우스, 오후에는 영화관에서 영화를 감상하고 싶다. 그러다가 저녁이 되면 건물의 숲을 이루고 있는 도시 한복판에 나와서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거리, 쇼윈도에 진열되어 있는 상품들을 보면서 집에 돌아와 내가 눈을 감아야 할 마지막 순간에 삼 일 동안이라도 볼 수 있게 하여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영원한 암흑의 세계로 다시 돌아가겠다. 이런 글을 썼습니다. 여러분, 헬렌 켈러가 보고 싶어하는 그토록 삼 일만 주어진다면 난 이걸 꼭 보겠다고 말한 바로 그것들이라는 것이 뭐냐? 나뭇잎과 꽃들이래요. 출근하는 사람들의 표정을 보고 싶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매일 보고 사는데 그게 그렇게 보고 싶다는 거지요. 네온사인의 거리들, 선생님의 얼굴들, 쇼윈도에 진열되어 있는 상품들을 보는 것이, 영화를 보고 이렇게 보는 것이, 산보하고 싶은 것이 그렇게 이 사람에게는 소원 중의 소원이라는 것이죠. 이것들이 얼마나 평범한 일들입니까? 우리에게는 평범하지만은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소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일들은 온 천하에 가득 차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공기가 없으면 우리는 죽지요. 숨을 못 쉬면 우리 죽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단 한 번도 하나님 앞에 공기를 달라고 기도해 본 적 없습니다. 하나님, 공기가 없으면 나는 죽습니다. 내일 반드시 공기를 주셔야만 합니다. 나 죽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공기 달라고 기도해 본 적 있습니까? 우리는 단 한 번도 기도해 본 적 없는 것을 하나님은 수도 없이 우리의 삶에 허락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감사가 아닙니까? 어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어찌 하나님 앞에 이거 없어서 감사하지 못하겠다는 말을 우리가 왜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메마르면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눈을 감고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이 적셔지면 이 모든 것에 눈을 뜨기 시작하면서 감사가 살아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셋째로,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도 감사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들이 있는 것이죠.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어도 감람나무에 소출 없고 밭에 먹을 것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고백한 거에는 이스라엘의 역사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당시 이 나라가 거의 무너지기 일보 직전에 있었습니다. 강대국들 사이에 틈바구니에 껴서 나라가 망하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세 장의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나라는 망한다라고 선포했습니다. 우리나라 다시 안 살아납니다. 망합니다. 선포하면서 제일 마지막 구절에 이 구절을 붙였습니다. 그래도 나는 아무것도 없어도, 우리 민족이 나라가 망하고 아무것도 없어도 나는 하나님이 계시면 나는 기뻐할 수 있다. 그 이유가 뭐냐? 그 뒤에 마지막 구절에 설명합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지금 나에게 주신 고난은 하나님이 이 우리를, 우리 민족을 제대로 온전히 세워서 우리의 모든 찢기들을 제하고 온전한 백성으로 온전히 다시 태어나게 하여서 다시 강성케 하기 위하여서 연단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날이 되면은 주 여호와 나의 힘이라. 그때가 되면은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높은 곳에서 나를 뛰어다니게 하실 것이라고. 지금은 비록 이렇지만은 하나님 우리를 다시 세우시고 쓰실 날이 반드시 올 거라고 이렇게 선포하면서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는 환경을 탓하지요. 내가 지금 이 상황인데 어떻게 감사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상황이라도 감사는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다시 보면 그 상황 가운데 감사가 보입니다. 그렇게 고백할 때 또 우리 삶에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감옥과 수도원의 삶을 보면 그 삶 자체에는 별반 차이가 없다고 그럽니다. 감옥이나 수도원이나 똑같아요. 삶을 보면 단지 차이가 있다면 불평을 하느냐 감사하느냐의 차이라는 거예요. 거친 식사들, 험한 잠자리들, 제한된 자유들 다 동일하게 사는데 감옥에 가면 불평불만이 가득하고 수도원에 가서는 아침부터 하나님을 예배하고 시작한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우리가 부유하게 살아도 내가 불평하면서 짜증을 내고 살면은 감옥 같은 삶이에요. 그러나 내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거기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감사하고 살면 우린 어디에 있든 간에 수도원의 영성을 누릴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감사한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발견하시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에 사십 일 특별 새벽 예배를 하면서 참 주시는 은혜가 차고 넘칩니다. 내가 이 마음이 굳어가지고 우리가 마음이 굳어서 일, 어, 평상시에는 그냥 지나갔던 그런 일들인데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아침마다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내 마음이 은혜를 적셔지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내가 지나쳤던 은혜가 너무 많은 거예요. 우리가 지나갔던 은혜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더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은혜가 임하면 감사의 조건이 보입니다. 마음의 은혜가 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이 눈에 어떤 씌워졌던 눈꺼풀 같은 것을 하나님 벗겨주시는 거예요. 네가 다 알고 다 보고 있다고 생각했겠지. 기도하면서 우리의 꺼풀을 하나하나 벗겨주시는데 야, 새로운 세계가 있는 것을 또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지요. 매일매일 사는데 오늘도 기대가 돼요. 어제는 이 말씀 때문에 이거 내가 이 말씀 붙들고 살아서 은혜가 됐는데 내일은 또 어떤 말씀을 붙들고 살까? 또 지난번에 이렇게 기도하다가 은혜 받았는데 이번에 기도할 때는 또 어떤 은혜를 주실까? 이 한 주를 또 내가 무엇을 붙들고 살까? 기대와 소망함이 생기는 것을 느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감사를 고백하며 사는 이 한 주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어, 여러분 손을 얹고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저를 따라 자세히 다 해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먼저 마음에 손을 얹고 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저를 따라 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와 늘 함께 해주세요. 아멘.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와 늘 함께 해주세요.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